건강한 이성교제를 위한 기도. 주님, 나를 주님 닮은 걸작품으로 창조해 주시고 빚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사랑법으로 나도 사랑을 받고 또한 내 사랑이 필요한 사람에게 사랑을 주며 행복한 삶을 살기 원합니다. 내가 이성에 대하여 갖게 되는 사랑의 감정을 어떻게 다루고 키워가야 할지 더 배우고 알기 원합니다. 느껴지는 불타는 감정만을 사랑의 전부라고 생각하기 쉬운 나에게 외로움과 고독, 허전함과 고요의 시간을 마주하면서 주님이 사셨던 충성과 책임감을 배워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께 온전히 순종하셨던 예수님의 충성을 내 삶이 배우며 닮아가기 원합니다. 나보다 남을 더 유익하게 하는 배려를 가르쳐 주십시오. 나의 장점과 단점, 받아들이기 힘든 나의 모습도 인정하는 겸손을 길러주십시오. 나를 잊어버리고 사랑을 구걸하는 애정결핍도 다루어 주십시오. 주님을 빼닮은 나답게 진실한 사랑을 깊이 배워가는 성숙한 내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세상은 자유연애, 동거의 명목으로 자기 멋대로 마음껏 타협할 수 있는 빌미를 만들어가고 유혹하지만 주님은 평생 한 배우자에게 헌신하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배우자를 발견해가는 이 귀한 시간에 이성교제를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성교제를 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도 없고 자기중심적이고 돈과 안락과 명예만을 이야기하는 이성관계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으심을 잘 압니다. 결혼을 허락하시기 전까지 나는 세상과 철저하게 다른 스킨십을 선택할 것입니다. 육체의 스킨십이 아니라 마음의 스킨십으로 서로 격려할 것입니다. 영혼의 스킨십으로 상대를 위로하고 세우며 영적으로 도울 것입니다.
사랑할 용기와 책임감을 키워내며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영광을 위해서 오늘도 나는 깨어지고 준비되고 엎드리며 훈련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데살로니가전서 4장 1절 3절 말씀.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고린도전서 6장 19절에서 20절 말씀. 주님을 향한 사랑과 충성을 먼저 배우게 하시고 오늘도 인격과 성품과 영혼의 깊이를 닦으며 훈련하여 미래를 준비하게 하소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대한민국과 열방, 교회와 다음 세대를 위하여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